자, 지금 요거는 이제 오리지널입니다. 오리지널. 제가 118만원 주고 샀던 오리지널 로드의 70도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게 118만원 날아가는 거죠, 이제. 자, 그래도 이렇게 오리지널까지 다 부러뜨리면서 강도가 얼마나 나오는지까지 확인을 해야 제대로 만들 수가 있으니까. 자, 얘도 결국 2번 대가 부러졌고, 얘도 잘 넘어가네. 어? 이거 5.9kg 나왔네. 오, 엄청 많이 나왔다. 자, 이렇게 오리지널 부러뜨려 봐야 되는데 잘 만들었네. 굉장히 가벼운 낚싯대인데 5.9kg. 자, 이렇게 되면 이제 저는 괜찮지만 이제 공장이 피곤해지는 거죠. 이 강도를 내야 되거든. 그죠? 그래야지 끝나기 때문에. 자, 일단 요거 5.9kg 나왔습니다.